다시 돌아왔습니다. 여기는 술터뷰!
술 사랑하는 분들만 모여가지고.
결혼식 날 이제 애프터 파티 때.
브라보!
이제 시작이야!
채널 고정.
입으로 돌아온 조둥 솔직담백 VC들의 술터뷰. <laughs> 여러분들 괜찮으시죠?
예, 일주일 만에 뵙네요.
너무 오랜만에 뵀다.
자, 1부에서는 저희가 취중진담, 각자 이제 에피소드라든가 조금 진솔한 이야기들을 나눠봤는데, 그래도 저희가 술터뷰니까 또 술게임을 좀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괜찮으시죠?
네. 좋습니다.
네. 사실 현주님은 이 시간을 기다리셨잖아요.
아, 너무 기다렸죠. 일주일 동안 힘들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술게임 좀 많이 해보셨어요?
현준 심사역님은 또 같은 학교 선후배 사이인데 그 동네에는 뭐 저희가 꽉 잡고 있었다. 이렇게 또 허세를.
신촌의 프로게이머.
신촌의 개.
저희가 또 준비한 술게임이 있거든요. 자, 첫 번째 게임은요, 오렌지 게임. 혹시 오렌지 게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태어나 처음 들어봐요.
벌써 시다. 아, 벌써 시다.
자, 처음 들어보셨고, 하연님은?
저는 알고는 있습니다.
알고 있어요.
네.
현주님은요?
저 처음 들어봐요.
처음 들어봐요.
네, 네.
그러면은 하연님께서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이게 원래 오렌지라고 하면
오렌지 크기 이렇게 점점 키워서 이제 다른 사람한테 토스를 하는 게임이거든요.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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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C VC VC.
자, 그러면 저희는 기왕이면 VC니까 어차피 오렌지긴 똑같이 하지만 VC로 한번 바꿔서 해볼까요?
예.
큰 회수를 꿈꾸면서.
자, 그러면 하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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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C
VC VC VC VC VC VC 빵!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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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근데 얼마인지 안 보여줬어.
그래, 크게
본인의 상상에.
어머, 마셔야죠.
마셔야죠.
어벙샷인가요? 나 이렇게까지 했는데 어벙샷. 막내라고 좀 서럽습니다, 진짜. 제가 마시겠습니다. 네, 어벙샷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현주님 아쉬우시니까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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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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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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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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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마시겠습니다. 마시겠습니다.
품위를 잃지 않았어.
품위를 잃지 않겠습니다.
술이 고팠.
그것도 있고.
다음 게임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 하는데, 여러분들 혹시 할머니 게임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아, 예.
들어보셨어요?
잇몸 없애는 게임 아니에요?
VC
이노폴리스파트너스.
미안, 죄송해요.
저희 뭐 용어는 뭐 VC 채널이니까 저희 뭐 투자 관련된 용어 위주로.
그럼요. 큰일 났네요.
판단력이 좀 흐려지고 있는데 술 마셔서.
쉬운 거부터 하겠습니다.
이노폴리스파트너스. 이노폴리스파트너스. 끝났는데요?
아, 이게
아니, 너무 죄송해요. 아니.
저희 파트너님들한테 이럴 거예요.
회사 이름 듣고 웃는 거는 조금.
저희 회사 우스운 회사 아닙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하연님부터 가볼까요?
그그콩을 코그콩그허.
VC ICP ICP. 자, 본인이 말씀도 못하시고 터지셨어요.
아니, 근데 목소리를 왜 그렇게 하신 거야?
아, 원래 이렇게 하는
소리를 할아버지처럼 하잖아요.
요거 VC 단어 두 번 해봤으니까 요거 빼고 그냥 가볍게 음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잠깐만요.
죄송해요. 아니, 눈이 약간 죄송한데 돌아있어요.
광기가 있어요.
눈이 약간이에요.
현준아, 정신 차려.
자, 다음 게임은요, 출석부 게임이에요. 야, 이거 저도 몰라요. 이거 저 정말 모릅니다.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하연아.
네, 용대야.
네. 그러면은 일단은 가볍게 그냥 어차피 연습 게임 삼아서 한번 해보시죠.
인트로가 뭐야?
아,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이렇게?
우리 PD님께서는 아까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근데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우리 예전에 출석부 이렇게 펴가지고. 그러면은 제가 먼저 지목을 할게요. 네. 시작. 출석부, 출석부, 출석부. 하연아.
네, 민지야.
네, 승현아.
네.
<laughs> 걸렸어요.
아, 춤추고 싶어가지고.
아, 안 넘어갑니다. 안 넘어갑니다.
아니, 왜냐면은 승현이 형 가리키면서 승현아라고 한 줄 알아가지고. 그러니까 나댔네요.
나댐.
여기
나댐주.
나댐주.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더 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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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현준아.
네.
아, 현준이 안 왔어. 현준이 안 왔어.
늦었어. 선생님 죄송해요. 늦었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지각인 걸로. 지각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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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각 3번에 결석 1번이에요. 아시죠?
알죠, 알죠, 알죠.
인정, 인정, 인정.
신촌룰, 신촌룰.
신촌룰. 네.
더 늦으면 안 돼요.
습습 후후.
자, 현준아 맞고요.
승현아.
네. 하연아.
아, 네.
아, 나왔어요. 이거 대리 출석, 대리 출석. <laughs> 대리 출석은 안 되니까.
아, 됐어, 안 돼요?
안 되죠, 안 되죠. 제가 10년 전에는 어떻게 좀 술게임 재밌으셨나요?
아, 너무 재밌습니다.
약간 저희의 멍청함을 뽐낸 것 같아가지고 조금 <laughs> 민망하긴 한데.
조금 더 딥하면서도 진솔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 그 전에 다 같이 한번 짠 하고 가시죠. 자, VC 채널 화이팅!
제가 이제 저희 제작진분들하고 같이 어떤 것들을 좀 여쭤보면 좋을까 하는 질문들을 꽤나 많이 준비를 했어요. 먼저 우리 현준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네.
무한도전에도 고유명수가 있듯이.
아, 예, 예. 고유현준 오늘 가겠습니다.
예, 고유현준.
고유현준 좋다.
알겠습니다. 네.
셜록 현준 말고.
팝핀 현준처럼.
셜록 현준 다 나오네요. 본인이 VC 신입 시절 어려웠던 점이 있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저는 그 애초에 공대 베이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VC 업계는 이 회사의 어떤 재무제표라든가 어떤 회계상의 이슈 이런 거를 좀 잘 볼 수 있어야 되는데, 저는 사실 그쪽에 지식이 좀 없어가지고 그쪽을 좀 이제 혼자 강의도 들으면서 공부하면서 이런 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끝이에요?
빠르게 달라고 하셔서. <laughs> 네.
저는 투자업에 사실 8년을 있다가 이제 상장 주식, 국내 주식 투자하다가 해외 주식 투자하다가 VC로 넘어온 거라, VC는 계약서를 써서 회사와 이제 관계를 맺고 value add를 하는 좀 활동들이 좀 더 중요하다 보니까 뭔가 계약서를 검토하고 이런 게 되게 낯설잖아요. 사실 일반인이 법률적인 그런 걸 볼 일이 별로 없으니까. 전 또 내 성격이 조금 꼼꼼해서 그걸 또 이해를 하지 않으면 이걸 계약서가 어쨌든 도장 찍어서 나가는 거니까 좀 그런 부분에 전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진입하는 것 자체의 어려움이 첫 번째로는 좀 있었어요. 다행히 좀 어려움 겪으면서 저희 회사에 입사를 좀 할 수 있었고, 이게 생각보다 좋은 회사를 발견하고 소싱을 해서 투자를 한다의 개념 외의 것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의외로 입사 첫 해에 들어가자마자 그렇게 시간을 좀 날렸던 프로젝트들이 좀 있어서 그 당시에는 진짜 막 술 마시면서 막 괴로워하고 힘들어했던 기억이 좀 있어요.
그러면 현재 VC를 막 준비하시거나 이제 막 들어오신 우리 새내기들한테 한마디의 조언을 한다면은?
네. VC 유튜브 채널에 가면은 저희 대표님 인터뷰 영상이 3월로 있는데, 그러니까 뭐 대표님의 영향을 받아서 그럴 수 있지만 대표님 사랑합니다. 본인만의 기준이 필요한 것 같아요. 투자 기준도 그렇고, 이게 저희가 넷 다 백그라운드가 다들 다른데 그 백그라운드 안에서 본인이 체득한 경험들이 있을 거고, 그 경험 안에서 기준을 딱 세웠을 때 투자에 있어서도 후회가 남지 않을 거고, 그래서 기준이 되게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이 업계 같은 경우에는 내 성적표가 당장 올해 다음에 나오지가 않아요. 되게 호흡이 생각보다 엄청 긴 일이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그 사람의 감정을 내가 듣는다는 게 굉장히 힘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를 버틸 수 있는 멘탈이 좀 준비되는 게 좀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주변 사람들한테 잘해라.
아, 이게 진짜 중요해요.
<laughs> 잘해라.
<laughs>
내 옆 사람이 나중에 어떤 일을 하고 있을지 모른다. 이런 <laughs> 얘기를 꼭 해주고 싶어요.
어떻게 만날지 모르니까.
어떻게 만날지 모르고. <laughs>
하임님 혹시 인생 몇 회차?
아마도 1회차?
아마도 1회차.
아마도 1회차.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네 분께 똑같이 공통 질문을 한번 드려볼까 해요. 앞으로 내가 VC로서 그리고 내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본인들의 목표가 뭔지.
뭔가 장기적으로 목표를 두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어떤 게 하고 싶다 보다는 제가 상장 주식에서 할 수 없었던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이 되게 아무나 할 수 없는 경험들이잖아요, 사실. 그런 것들을 올해는 최대한 많이 해보자 는 게 제 목표입니다. 정말 장기적으로는 저는 미술관을 하고 싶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품들도 가득 채운 공간에서 좋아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내가 투자한 회사들이 세상을 바꾸는 거를 보면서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김현준이 투자한 회사들이 세상을 이렇게 바꿨어 하고 나중에 책 한 권 쓰는데 그 책 출판 이제 행사에 사람들이 막 줄 서서 기다리고 있고 막 예.
명예를 좇는.
약간 명예욕은 좀 있어가지고 예, 뭐 권력, 뭐 정치욕은 없는데 예, 그냥 그렇게 사회에 조금 기여하고 싶은?
자존감을 지키는 게 이제 제 삶의 목표인데 하다 보니까 자존감을 지키는 게 단순히 돈만 있는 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일에서 얻는 만족감 이런 부수적인 것들이 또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면에서 제 삶의 목표가 저의 자존감을 지키는 방향으로 쭉 지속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제 주변 사람들이 잘 되고 제가 검토한 회사가 잘 되고 하는 것들이 다 제 자존감을 지키는 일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연스럽게 장기 목표는 당연히 부자가 되는 거, 잘 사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럼요.
왜냐면 저도 이제 남편한테 포르쉐를 사주겠다 이러면서 이제 <laughs> 결혼했었거든요. 포르쉐 꼭 사줄게. 저는 이 일을 하면서 가장 만족스러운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게 막 회사를 위해서 일하기도 하지만 이게 나한테도 많이 쌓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번 약간 단기 목표는 많은 회사를 만나서 정말 많은 이야기를 듣고 최대한 내 걸로 많이 만들고 싶다라는 게 약간 단기적인 목표인 것 같아요.
확실히 이게 우리 네 분 그 VC에서 조금 더 있으시고 삶의 연륜도 조금 더 있으시면서 확실히 느끼는 것들도 있다 보니까 합쳐지면서 나오는 내용들이 훨씬 더 다채롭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아쉽게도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많이 아쉬우시죠?
저희 아쉬우니까 술 한 잔만 짠하고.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출연 소감 한마디씩 딱 듣고 우리 VC 아까 해주셨던 브라보 이제 시작이야 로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사실 또 불러주셔서 너무 영광이고 40대 편에도 나오고 싶고 다른 또 기획이 있다고 하면은 언제든지 불러주시면은 제 관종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위벤처스는 여러분들이 변화시킬 세상에 함께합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죠.
플래티넘 기술 투자는 정말 좋은 투자사입니다. 여러분의 어려움을 저희는 간과하지 않습니다. 같이 함께 성장하시죠.
하연님 어떻게 하시겠어요? 출연 소감 어떠셨어요?
저희 TS 인베스트먼트는 저희 VC랑 PE가 같이 있어서 이제 초기부터 pre-IPO 상장사까지 모두 커버가 가능한 정말 굉장한 투자사입니다. 관만부.
괜찮으세요, 승현님? 어떻게 이렇게 세 분이 다 어필을 하셨는데.
<laughs> 저희 대표님의 3호로 영상으로 저희의 회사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브라보! 이제 시작이야!
이제 시작이야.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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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